좋은교회, 좋은TV. 우리가 계속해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어진 더 어려운 무거운 율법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천국 백성으로 살고자 하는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분이라면 이 말씀이 율법보다 더 무거운 짐이 되겠지만 예수님을 만나서 죄사함을 받고 천국 백성이 된 우리에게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기쁨과 소망이 되는 것이죠. 오늘은 은밀한 중에 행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유대인들에게 의의 삼 대 덕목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의로움을 행하는 세 가지 덕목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구제와 기도와 금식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 오늘은 구제와 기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육 장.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밀하게 행하라 말씀하시면서 먼저 일 절에 말씀을 주시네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유대인들에게 의를 행한다라는 말은 구제를 행한다라는 말과 동일한 의미를 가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에 보시면 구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 사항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여러 율법 말씀들이 어려운 이웃들을 반드시 도울 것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고요. 이사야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죄악 가운데 바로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지 않은 것에 대해서 경고하시죠. 우리가 읽은 이 일 절 말씀 그리고 이 절 말씀은 우리가 구제할 때 외식함으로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을 주십니다. 즉 다른 사람에게 보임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구제를 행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요. 마치 나팔을 크게 불러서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구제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을 알리듯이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구제하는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예전에 누군가를 도와줄 때에 은근히 알아주기를 기대했는데 전혀 알아주지 않아서 실망했던 경험은 없으신가요? 저는 솔직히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좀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더라고요. 그땐 조금 실망스럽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면서 내가 잘못 생각했다라는 것을 알고 그때부터는 아무도 모르게 구제를 한 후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잘했죠? 아마 하나님께서 잘했다라고 칭찬해 주셨을 것 같아요. 구제를 우리가 공개적으로 하지 않고 은밀하게 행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며 구제한 사람은 이미 자기 상을 받았지만 은밀한 중에 구제한 사람은 하나님께 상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사 절 말씀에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또 기도를 은밀하게 행하라 이렇게 또 말씀을 주시네요. 오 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외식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들이 듣도록 기도를 크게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이미 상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예수님께서는 육 절 말씀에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바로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회 모임이나 아니면 대표 기도를 할 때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정말 밀실에 들어가서 혼자 기도해야만 기도다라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 목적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바로 우리의 기도 목적이 사람에게 보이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께 들려드리기 위한 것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칠 절 말씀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방인처럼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방인들은 뭔가를 구하기 위해서 그 목적으로 중언부언하며 들어줄 때까지 기도를 하죠. 사실 우리가 처음 신앙생활을 하면 중언부언하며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기도할 줄을 잘 모르니까요. 그리고 또 몇 마디 기도하면 기도할 게 없어요. 하지만 기도는 못하고 잘하고가 없죠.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하면 그것이 진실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방인들이 기도하는 거나 우리가 기도하는 거나 간절함은 비슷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다른 점이 있다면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 우리는 인격적인 교제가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처음 기도할 때는 나 혼자 하는 것 같고 낯설고 하지만 계속 기도를 하다 보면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 마음을 만져주시고 심지어 내 입을 열어서 마땅히 기도해야 할 바를 깨달아 알고 기도하기까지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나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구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자연스럽지만 우리가 조금 신앙이 성숙해지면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기도문을 주시는데요. 당시에는 신앙의 스승이 제자들에게 기도문을 적어주는 것이 일반적이었다고 합니다. 그 기도문에는 당연히 스승의 신앙관이 그대로 담겨 있을 수밖에 없겠죠. 우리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기도문을 주셨고 우리에게도 기도문을 주셨는데요. 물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이 기도문을 그대로 외우거나 아니면 우리의 모든 기도 형식이 다 여기에 포함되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장례식에 갔는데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할 수는 없잖아요. 이것처럼 우리가 그때와 상황에 맞게, 내 형편에 맞게, 그리고 기도 제목에 맞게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기도의 표준을 주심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문을 주십니다. 먼저 구 절과 십 절 말씀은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또 십 절 말씀에서 나라가 임하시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삶의 첫 번째 목적이 있다면 우리 삶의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우리가 숨을 쉬고 밥을 먹고 자고 하는 모든 삶의 순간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도 마땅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죠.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지 못한다면, 그리고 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이렇게 기도하는 것 자체가 아마 무의미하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그 다음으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며 기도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 나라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시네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내 안에 천국이 있을 때에 이 천국이 내 안에 머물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가족과 이웃들에게, 내 주변 사람들에게 이 천국이 자연적으로 전파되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자연스럽게 이웃들에게까지 온 세상에 전파될 때까지 이어지도록 우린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제자의 사명이고 우리가 살아갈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십일 절 말씀에 일용할 양식에 대해서 기도하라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리가 하나님께 양식을 구할 때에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말씀을 주십니다. 단순하게 먹을 것뿐만이 아니라 오늘 하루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건데요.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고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용할 양식이 되었고 부족함이 없는 양식이 되었습니다. 근데 뭐가 문제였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욕심이 문제였죠. 하나님께서 전혀 부족함 없이 채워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욕심을 부렸는지 다 먹지도 못할 만큼 거두어 들였다가 하나님께 혼나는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 다음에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도록, 또 시험에 들지 않도록 악에서 구해 주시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네요. 세상이 어떤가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죄악 가운데 빠뜨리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저께 들었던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오직 예수님의 의가 우리 안에 매일매일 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단코 이 세상에서 의롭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나라와 함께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우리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은혜를 주시나요? 십사 절 말씀에 그 답이 있네요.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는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 백성이 살아가는 삶의 원리인 것이죠. 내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에게 대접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천국에서의 삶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은밀한 구제와 은밀한 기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요. 결국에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 그리고 기도하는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네요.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기도 제목들을 오늘의 말씀에 하나씩 대입해 보시면서 수정해야 할 것은 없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고요. 어떻게 하면 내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과 우리 이웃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을지 한번 깊이 생각함으로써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이 땅 가득 채워나가는 일에 앞장서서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당신은 나의 하나님, 당신은 우리 하나님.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 사람이 떡으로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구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두드리라 문이 열릴 것이니. 할렐루. 우리 한 번 더 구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문이 열릴 것이니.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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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 찬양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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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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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함께 주께 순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찬양하라 나의 영혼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함께 목소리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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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 만유의 주재 되신 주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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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할렐루야. 우리 다시 한번 주님께 순종합니다. 순복합니다. 나의 영혼아 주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좋은교회, 좋은TV.